데이터 보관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엄격한 IDC 설비 기준과 고급 개발 운영 인력이 필요합니다. 저희 데이터시티 뱅크는 국제 기준에 맞는 데이터 서버를 보호하기 위한 항온 항습 설비부터 내진 설계된 건물, 자가발전기, 이중마루 등 모든 설비를 완비하여 IPFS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카이스트 출신 박사 기술 고문과 8명의 고급 개발진들이 함께 4차 산업혁명의 심장인 IPFS 데이터 센터의 기술을 책임지고 있습니다.